안녕하세요. 광동병원 윤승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광동병원 고은성 원장입니다. 네이버에 어지럼증 카페가 있는데요. 그 카페 환자분들께서 어지럼증에 관련된 많은 질문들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거기 있는 질문들 중에 그 몇 가지를 추려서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토 증상만 가지고는 메니에르인지 이석증인지 이제 감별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심한 어지럼증이 있으면 구토는 당연히 동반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메니에르 급성기에 일어나는 심한 어지럼증이나 또 이석 발작기에 일어나는 어지럼증 모두에서 구토 증상은 다 일어날 수가 있죠.
그 뇌 안에 구토 중추가 있잖아요. 미주신경 핵이나 주변에 있는 핵들이 구토를 유발하는 신경들인데 얘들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석증이 있거나 메니에르 발작이 있거나 병변이 있으면 이 구토 중추를 자극을 주고 흥분을 주니까 뇌 자체가 어떤 신경적인 자극을 심하게 받으면 어지럼뿐이 아니라 다른 질환에서도 구역질을 유발할 수 있다.
이석증의 특징 자체가 특정한 머리 포지션을 취했을 때 일어나는 아주 심한 회전성 어지럼증이 그 특징이죠. 이석이 어느 방향으로 빠졌냐에 따라서 그 부위를 자극하는 방향으로 이제 머리를 움직였을 때 심한 안진과 함께 심한 회전성 어지럼증이 동반이 되고 이십 초 내지 삼십 초 정도 지속된 후에 이제 진정이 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제 특정 방향으로 머리를 움직였을 때 아주 심한 안진과 함께 회전성 어지럼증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경미한 어지럼증, 경미한 불균형감 이런 것들이 생긴다 그러면 이석증이 아니라 경추성 어지럼증 같은 것일 가능성도 있죠.
이석증은 낮에도 올 수 있고 뭐 어느 때든 이석은 올 수 있으나 대부분 새벽에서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나면서 자세를 바꾸면서 심하게 어지럽고 토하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중풍이잖아요.
네.
뇌졸중이니까 환자분이 평소에 혈압이 높고 당뇨 조절 안 되고 가족력이 중풍을 앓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일단 중추성 뇌졸중이나 아니 뇌 자체 어떤 문제를 일단 의심해야 되겠죠.
아.
그것만 아니면 사실은 나머지 어지럼증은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데, 응급 상황에서 중추성 혈관이 터지거나 막혀서 오는 경우는 시간을 놓치면 안 되시니까 그때 빨리 응급실을 가시거나 전문 병원에 가셔서 확인을 해야죠. 그럼 중풍인지 내가 어떻게 아느냐, 집에서. 특징은 의식이 깨끗지 않고 말하고 음식 삼키는 게 잘 안 된다. 그래서 걷지 못한다. 이건 빨리 응급실 가셔야 되는 경우고, 그렇지 않다. 이거는 중추성보다 말초성으로 저희 광동병원에 <laughs> 오셔야 되는 케이스라고 보여집니다.
그 자체들이 어지럼 치료하는 건 아니고 감각적으로 둔화시키는 거고 덜 어지럽게 느끼기 때문에 그 약을 드시다가 안 드시면 당연히 더 어지러울 수는 있는데, 안 드신다고 해서 걱정할 건 전혀 아니고요. 그게 또 며칠 지나면 또 없어질 수 있으니 전문가한테 상의하시면 될 것 같고, 늘 말씀드리지만 정말 도저히 어지러워서 못 참겠다 그러면 당연히 어지럼증 약물을 처방해서 보내드리지만, 약물이라는 거는 전정 억제제예요. 전정기관이 눌림을 당하면 느낌이 없으니 어지럼증은 없어지지만, 눌린다는 거는 지속적으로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전정기능의 회복이 나중에는 delay 된다. 최대한도로 약물을 안 드시고 버티면서 전정재활 훈련이라든지 추나요법이라든지 도수치료라든지 이렇게 좋은 방법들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정재활 운동에 적응증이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가급적 시기를 빨리 하는 게 좋죠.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초기에 어지럽다 그래서 가만히 이제 불 끄고 방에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이렇게 되면 이제 전정기능이 손상된 상황에서 적응할 수 있는 기회를 다 상실해 버리기 때문에 향후에 회복에 있어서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전정재활 치료에 적응증이 된다면 가급적 빨리 시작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지럼증이 있을 땐 눈밑이 떨리는 게 아니라 눈동자 자체가 떨리는 거고요. 이석 때문에 눈밑이 근육이 떨리는 건 아니고 세포 안에 이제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가 발생이 되는데, 에너지가 발생되면서 이제 몸에 해로운 독소도 나와요. 활성산소라고. 에너지를 내면서도 또 안 좋은 독소가 나오는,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거나 음식을 많이 먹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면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대사에서 과열이 돼가지고 독소가 더 많이 생기게 되는데, 그런 것이 이제 신경을 흥분시키면서 그 가장 조그만 근육의 기능을 감퇴시키기 때문에 눈밑이 떨리는 거고, 또 다른 면에서는 이제 칼슘이 들어와서 심하게 작용하는 걸 억제하는 게 마그네슘이고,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대사에 작용하는 것도 마그네슘이고, 탄수화물 먹으면 그게 몸에서 이제 분해가 돼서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마그네슘이 없으면은 탄수화물 먹어도 에너지가 생기지 않죠. 어쨌든 그런 것들이 관여하는 게 눈 밑에 떨리는 거죠. 그러니까 마그네슘 하나만 갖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지럽고 이석이 있다는 거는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 받고 탄수화물 많이 드시고 그래서 마그네슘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질 수 있다. 그러면서 눈밑이 떨리는 그런 공통분모는 있긴 하나, 단지 어지러움이 없이 그냥 눈밑만 떨린다는 거는 다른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제 환자분들께 설명을 쉽게 하다 보니까 그냥 이석의 후유증 같습니다라고 하지 공식 명칭이 있진 않아요. 근데 이석의 후유증이 대표적인 건 뭐냐면 심리적으로 불안하시고 잠이 안 오고 육체적으로는 몸이 붕 뜬 느낌? 이게 공통적인 이석 후에 생기는 후유증이에요.
이석 후유증을 치료하는 거는 일단은 심리적인 접근 같은 것들이 필요하겠죠. 환자분들이 어지러운 것보다도 어지러울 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예전에 어지러웠을 때 공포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심하시기 때문에 심리적인 불안감 같은 것들을 해소하는 그런 이제 심리적인 치료가 들어가면 상당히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신경 자체가 많이 과흥분되어 있고 왜곡된 감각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부분도 전정 재활에 그 해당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왜곡된 신체 감각을 어떤 시각적인 보정이나 이런 거를 기준으로 해서 리셋해주는 그런 목적으로 전정재활을 많이 시도하기도 하고요. 충분한 수면, 염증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이제 좋은 식습관들, 정서적인 지지 이런 것들이 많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제 환자분들한테는 어느 정도 좀 좋아지고 나면 좀 약간 다이나믹한 그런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 본인의 신체에 대한 자신감을 좀 키우게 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카페에서 올라온 좀 질문들 위주로 답변을 해드려 봤는데요. 워낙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전문 의료기관을 통해서 진료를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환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좀 이런 자리를 빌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